이 남자랑 만나면요 팔자가 꼬여요.
음.
본인이 힘들게 살아가지고 안 그래도 마음 약하고 본인 인생 조져요.
네.
<laughs> 뭔가 이렇게 음, 우리 그 나무 있잖아요.
네. 네.
나무가 있는데 그거를 꽉 껴안고 있어요.
네.
본인이.
네.
근데 그거를 하나하나씩 잘라나가고 있거든요.
네.
본인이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사람들 간의 관계 있잖아요.
네.
올해부터 치실 거예요.
아 네.
올해부터 해서 사람으로 인한 힘든 고비.
네.
이거를 하나하나씩 쳐나간다고 나와요, 저는.
네.
그러니까 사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연도부터 해서 한 삼, 사 년가량은 사람으로 인해서 본인이 다칠 수 있고 마음의 상처를 입을 수 있으니 너무 꽉 쥐려고 하지 마시래요, 사람을.
네. 네. 네.
음, 본인한테 필요하신 분은 딱 정해져 있다고 한두 명이라고 이렇게 너무 이렇게 쟁여놓지 이렇게 꽉 쥐고 있지 말라고 나오거든요, 저는.
음 네. 아 네. 네.
그 하나하나씩 쳐나가는 거. 그리고 본인 상황에 있어서 앞으로 하나하나씩 뭐가 정리가 될 거예요.
아.
<clears throat> 궁금하신 게 뭐예요?
제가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오래됐어요.
네. 네.
근데 이 사람은 만나면서 계속 해 만났다 헤어졌다 만났다 헤어졌다 반복을 했는데 단 근데 다시 만나도 계속 자기가 그 유흥업소 다니고 했던 버릇을 못 고치더라고요.
네. 네.
근데 그게 아 그런데 이제 그러면서 그것 때문에도 헤어지고 했었는데 이 사람이 아닌 걸 알면서도 그게 자꾸 정리가 안 되고
음. 그치, 정리가 안 되죠. 마음이 여리시잖아요, 또.
네. 그리고 또 연락 오면 또 마음 굳게 먹고 있는데 이제 두 번 다시는 안 볼 거라고 굳게 먹고 있는데 연락 오면 또 마음이 흔들려서 또 그 사람을 또 만나고 있어요.
보, 음. 안 돼요.
근데 또, 또 상처를 받아요, 제가 또 항상.
마음이 여려서.
근데 이거를 못 끊어내겠어요. 아 이 사람이 아닌 걸 알면서도 그 끊어내는 게 그게 너무 안 돼요.
음. 근데 제가 화경으로 봤을 때는 본인의 지금 그 끊어, 그 뭐냐, 하나하나씩 잘려져 나가는 게 보였다 그랬잖아요.
네.
본인이 결단을 내리셔야 돼요, 지금. 이 사람은요, 성향 자체가요, 사람도 좋아하고요.
네. 네.
어, 물론 막 그 이런 우리 한량들이 하는 짓 있죠.
네.
음, 그런 걸 너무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본인하고 만나봤자 본인이 상처 입는다고 했잖아요, 본인이.
네. 네.
음, 제가 봐도 앞으로도 마찬가지 이 사람하고 본인하고는 맞지 않아요. 본인이 이 사람하고 만약에 다시 연결이 된다 해도 언젠가 또 끊어져요.
네. 네.
내년, 내년, 내후년자로도 계속 이별운이 들어오거든요.
음 네.
음, 그러니까 빨리 끊어내시는 게 저는 맞을 것 같아요. 괜히 팔자, 이 남자랑 만나면요, 팔자가 꼬여요.
음.
본인이 힘들게 살아가지고 안 그래도 마음 약하고 사람한테 덕이 그렇게 없으신 분인데 남자, 남자 하나 잘못 건지면 본인 인생 조져요.
네. 네.
<laughs>
아 근데 아는데 그게 너무 네 그래서 미치겠어요.
안 되죠. 근데 이거는 본인의 마음을 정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본인이 확 잘라버려야 돼요. 자꾸 이렇게 끌어안으려고만 하지 말고 버려요.
네.
이제 냅다. 이 사람은 결혼해도 똑같은, 똑같이 그럴 거예요. 그 버릇 못 고치고. 물론 성향이 뭐 되게 싸가지 없고 뭐 이런 거, 이 정도는 아니지만 우리가 살면서 남자가 바람 피고 술 먹고 이걸 어떻게 견뎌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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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본인 왜 팔자에 없는 짓을 하려고 그래요? 힘들게. 제가 인생 선배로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laughs>
<laughs> 신적으로 느꼈을 때도 본인이 이제는 결단을 내릴 때가 왔다라고 나왔어요.
네. 음.
지금은, 이제는.
네.
더 이상 지체하지 말고요. 괜히 <clears throat> 얼마나 됐어요, 둘이?
네. 저 스물일곱 살 때부터 만나서 지금 서른셋 이거든요.
오이, 어,
스물일곱 살 때부터 계속 만났다가 헤어졌다가.
올해 내년으로는 확실히 끊어내세요.
네.
더 이상 연결 지어봤자 본인이 힘들어요.
네.
본인이 진짜 왜 뭐, 뭐가 아깝다고.
예.
왜 이런 남자를 만나요. 안 그래도 팔자도 센데.
<laughs>
<laughs> 인간한테도 많이 치여야 됐고.
아.
그러니까 이런 거는 아직은 아니에요.
그럼 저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을까요?
조금만 더 있다가.
아직은요?
아직은 아니고 조금만 더 있다가.
음. 네.
물론 지금도 젊은 나이는 아니에요.
네.
음, 근데 이 남자는 아니에요.
음.
본인 조금만 더 기다리세요. 분명히 들어오거든요.
네.
잠깐만요. 이 남자 끊어내면
네.
서른다섯쯤에는 삼십 대 중반쯤엔 들어오겠는데요. 하반기 때요.
어.
중후반 때. 음, 그때는 이제 결혼하셔도 돼요.
아. 네.
그때도 궁합은 보셔야 돼요.
네. 아.
본인의 사주가 신적으로 느꼈을 때는 그만큼 세거든요.
네.
힘들게 살아가야 되고 남자 덕이 좀 많이 부족하신 분이에요.
어. 네.
그러니까 궁합은 좀 보시고 가시는 게 맞으실 거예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꼭 헤어져야 돼요.
<laughs> 네.
분명히 잘랐어요. 분명히 나무가.
어 알겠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